어, 오늘은 왜 열심히 살지 않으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열심히 안 살고 자기가 상처받았다고 해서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누워있으면은, 집안에 갇혀있으면은 누가 자기를 도와줄 것 같고, 상처받았으니까 나중에는 큰 위로를 받을 것 같고, 그렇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히키코모리의 끝은 집안에 있는 집순이와 집순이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그 히키코모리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의 끝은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거예요. 비참하게 망신당하고 창피당하고 망하는 거죠. 죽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살, 그리고 집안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집안에서는 열심히 살아도 불행을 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집안에서 아무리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clears throat> 운동을 하고 기도를 해도 집안에만 있는 사람은 결국 아무리 열심히 성경 보고 기도하고 뭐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불행하게 죽는다고 합니다. 불행을 면하지를 못한다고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되냐? 밖에 나와야죠. 밖이 더 안전하니까요. 집에 있는 사람은 안전하지 못해요. 결국은. 근데 열심히 살면 어떻게 되느냐? <clears throat> 자기가 실패한 사람이 있어요. 실패한 사람도 있고 마음으로 병을 앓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마음병. 마음병을 앓고 있으니까 난 나갈 수가 없다. 실패했으니까 나는 시-, 너무 괴로워서 나갈 수가 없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그런 마음의 병이 들은 사람과 또 <clears throat> 실패했을 때 실패한 사람이 일어나는 법이 있어요. 마음병도 낫는 법이 있어요. 그거는 그냥 자기를 괴롭힌 사람들이 사라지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마음에 그 슬픔이 가득 차고 실, 실패해가지고 사업 실패, 무슨 실패, 어? 어디 실패해가지고 자기가 실망에 가득 차서 집에 있고, 어, 상처받아서 누워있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되냐? 자기밖에 자기를 건져줄 사람이 없다는 거를 아무도 시간 가지, 시간은 갈수록 자기한테 불리하고 자기를 도와줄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걸 알아야 돼. 자기가 자기를 일으켜야 되는데 자기가 몇 년 실패해서 그 집에 있었다거나 아니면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일어나 움직이지 못하고 발전이 없었다 이러신 분들은 <clears throat> 열심히 한 삼 년 살면은 일반인하고 똑같아진다고 그래. 평범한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까지 올라온다고 그래. 열심히 한 삼 년 살면 마음의 병이 사라지는 거지. 어, 열심히 산다는, 한번 살아보세요. 열심히 살아보시면은, 열심히 살자라는 좌우명으로 살아보시면은 삼 년 뒤에는 자기가 병도 다 고치고 실패한 것도 사업이 다 평범하게 올라올 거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만약 열심히 오 년을 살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오 년, 십 년 이렇게 살면은 모든 면에서 자기는 존경받는 사람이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안 살면 어떻게 되느냐? 열심히 안 살면 괜찮나? 아, 그게 아니고 열심히 안 살면 범죄자들하고 가까워진다고 그래요. 자기가 뭐 범죄자가 되든지 범죄자한테 당하든지. 열심히 안 산 사람은 <clears throat> 그렇게 된다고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제가 나이 먹도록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몰라서 택시를 탔는데 나이가 지긋한 할아버지가 기사를 하셨는데 인격이 훌륭하신 것 같아서 제가 물어 여쭤봤어요. 기사님 어떻게 하면 어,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책이 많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대한 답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기사님이 뭐라고 나왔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그냥 열심히 사는 게 답이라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살기 싫은 사람은 이기적으로 사시고 이기적으로 살기 싫은 사람은 목표를 갖고 사시고 뭐 그런 식으로 사는 거죠. 음. <clears throat> 열심히 안 살면 어떻게 되는지 얘기를 드렸고 범죄자, 범죄자랑 가까워진다고 얘기를 드렸고 열심히 삼 년 살면은 자기가 평범해지고 모든 실패와 절망으로부터 일어난다고 그랬죠. 벗어난다고 그랬죠. 음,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뒤돌려서 다시 음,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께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말씀이니까 처음부터 한번 다시 돌려서 한 번 더 듣고 일어나, 일어나는데 도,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대해서 한 번 더 쓸 수도 있고 어, 또 여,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는데 한번 다시 돌려드리시고 왜 열심히 살아야 하는가를 처음부터 들어, 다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 돈, 뭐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돕기 위해서 그런 의미로 하는 거니까 돈 버는 걸 둘째고 열심히 들어주세요.